일단은 시즌4는 4만? 날 믿어. 지금 가자. 4만 좋지. 오케이. 여기 써놔야지. 오늘 특급 게스트 제가 한 명 초빙했습니다. 잠시만. 진짜 일리 없어 리스트 1. 패션 달팽이. 아, 이게 진짜 일리 없이 더할 나위 없이 잘 나온다는 뜻이지. 은 아니고요. 잠시만. 갑자기 감회가 새롭네요. 아, 왜냐면 패션 달팽이 선생님이 제가 삼국지 방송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으로 나한테 대본 맡겨주신 분이야. 그리고 제일 처음에 오신 이제 시청자 분이기시도 하고 진짜 남해가 감다르네요. 감회롭네요. 근데 무슨 말 하려 했지? 제가 오늘 그 마지막 방송이잖아요. 그렇게 저도 접고 뭐 이렇게 된 김에 패션 달팽이 선생님도 같이 접게 만들겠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이번 기회에 야, 같이 가자! <laughs> 접는 김에 같이 접자. 좋지. 이게 맞지? 가자, 가자. 기가 막혀. 근데 선생님 아까 얼마 썼다 했죠? 이거 뽑기 지금 처음 아니라며. 아까 얼마 썼다고? 오, 180 썼다고? 180 썼는데 뭐뭐 나온 거야? 컬렉션 장수로만 180 쓴 거야? 원술 3개, 순유 4개, 춘하 3개, 엄한 1개, 주태 2개, 강유 하나, 육항 하나, 기타 등등? 선생님이 지금 원하는 장수가 뭐예요? 강유 주태. 내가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 이거 이야기 듣고 한번 생각을 해봐. 내 생각은 이래. 일단 5만으로 시즌 명장을 뽑지. 강유랑 주태가 나온다. 그럼 좋지. 근데 강유랑 주태가 안 나온다? 그러면 컬렉션 장수 해보자. 어때? 좋지. 나 이거 해보고 싶어. 안 해봐가지고. 이걸로 강유 뽑으면 되잖아. 맞지? 어때? 어때? 여기 있네. 요걸로 뽑자. 알겠지? 기가 막혀. 일단은 5만으로 이거 해보고 안 나온다. 그럼 컬렉션으로 내가 그러면 되잖아. 어? 얼마나 좋아. 무슨 약판데. 어쨌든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남돈 내산 뽑기입니다. 그래서 패션 달팽이 선생님의 5만 옥벽을 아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패션 달팽이 선생님? 가겠습니다! 지금이야! 아.
<gasps>
위대한 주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고람! 오케이! 간다! 가고 있어, 지금! 가고 있어! 컬렉션으로! 컬렉션!
나의 목표는 공동 지역만이 아니다.
선택! 가자! 컬렉션으로! 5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군.
잠시만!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희망 온다, 희망 온다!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됐다, 느낌 왔다.
허점을 찌르면 반드시 적을 무찌를 수 있다.
등에! 오케이! 완전 필요한 것만 뽑고 있어, 지금! 가자! 가고 있어. 할 수 있어. 아, 왜, 잠시만, 이게 왜 나와? 아, 잠시만. 왜 자동으로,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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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민망하네요. 이거 내가 튼 거 아니다. 아, 야, 이거 왜 자동으로 넘어가게 있지? 한국 반복인데? 잠시만, 깜짝 놀랐다, 야. 깜짝 놀랐다. 이거 내가 튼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내가 튼 거 아니야. <gasps> 아, 순유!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계책이 있어. 여러분, 나한테 계책이 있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일까? 5만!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신에게는 아직 컬렉션이 남아있.
이 옥시가 보이지 않느냐?
원슬! 미쳤다. 기가 막혀. 느낌 왔다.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아씨, 강인 줄 알았어. <laughs> 강인 줄 알았는데 잠시만. 아니, 계속 여러분들 집중해봐.
전쟁을 잘 아는
6황. 와, 미쳤다.
적이 아군을 이길 수 없는 적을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조만간이다. 지금 황장 몇 번 나왔죠? 어, 뭐야?
내가 당기는 활은 칼처럼 긴.
황장 몇 번 나왔죠?
주군께 은혜를 입었으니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방덕! 황장 몇 개 나왔지? 지금 레전드. 전풍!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야, 진짜 잘 뽑는다. 미쳤다. 전풍까지? 단 신에겐 두 번. 라스팡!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제 10마리 하면 두 가지 풀돌 어때? 풀돌. <gasps>
주를 위해서라면 한낱 목숨이 아까울까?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와, 이게 왜 나오지? 이게 나오지? 큰일 났네. 같이 접어야 되는데. <laughs> 아, 기가 막혀. 이제 강유 주태 이렇게 두 개 남았잖아? 강유 주태에서 주태 뽑았으면? 강유 주태에서 주태 뽑았으면? 강유만 남았네? 여기에 나와. 진짜 여기에 나와. 날 믿어. 선택해봐. 이거야 보니까. 우리가 해보자. 어때 어때? 여기에서 강유 나와 진짜. 내가 그러려고 아까 방덕 많이 뽑았어. 전풍이랑. 거짓말하지 마. 삘이 여기야. 강유다 지금. 황금 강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허점을 찌르면 반드시 적을 무찌를 수 있다.
야, 이거 카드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갑자기 왜 바로. 아, 나 사고 친 줄 알았잖아. 와, 개다행이다. 나 대형 사고 친 줄 알았어. 나 내가 지금 방금 내가 뽑은 주태 날린 줄 알았어. 나 깜짝 놀랐다. 나 부끄러워. 한 번 더 하면 나올까? 옥벽 닭 쓰고 해보라고? 알았어. 넣을 거 많아. 어, 뭐야. 봐봐. 손책 얼마나 많아. 이거 다 넣으면 되고. 어? 이걸 내가 아까 많이 뽑아놨어. 방덕이랑 컬렉션 하려고. 기가 막혀. 그럼 다시 들어가 볼까요? 달팽이 선생님 고. 개사고 칠 뻔했다. 와, 씨, 이 아이디로 제갈량 뽑을 뻔했다. 제갈량 뽑을 뻔했어. 자, 그럼 천천히 해보자. 자, 시즌 명장에서 걸출한 인재 중 호걸이 몇이나 있던가. 느낌 왔다. 지금이야! 남들이 다 방덕 뽑는 이 순간 이제 나온다! 나와라 내 주태. 봐봐, 남들 손책 뽑고 오바 뽑는 이 순간! 어? 잠시만. 주태, 뽑아, 방덕, 잠시만.
허점을 찌르면 반드시 적을 무찌를 수 있다.
아. 가자! 지금이야! 컬렉션으로! <laughs> 잘 봐. 내가 피파에서 스쿼트라는 걸 배웠어. 아, 스쿼드. 스쿼드라는 게 있어. 뭘 넣어야 될지 내가 딱 가르쳐준다. 등에 두 개 넣고, 전풍 너무 많은데 전풍 하나 넣고 일단은 나머지는 전풍이랑 손책으로 채우면 되겠다. 하나씩 빼고. 그래도 전풍 많이 남아. 내가 전풍 많이 뽑았어. 이럴 줄 알고. 거짓말하지 마. 손책 하나, 전풍 하나 남기면 숫자 딱 맞아. 그렇게 할까? 아니면 다른 거 넣을까? 방덕 전풍 하나 넣으라고? 알았어.
아, 왜 이상하게 기대가 안 돼, 잠시만. 뭘 이상하게 갑자기 기대가 안 돼. 설레고 그런 게 없어. 그럼 뭐야? 그럼 어떤 기분인데? 아니, 뭐 나오는데, 여기에? 뭘 등애가 나와, 여기에. 안 나와. 기가 막혀. 잘 봐. 내가 역사 새로 쓴다. 두 글자 장수가 무조건 나올 것 같아. 갈까요, 지금? 어때? 지금 갈까? 왜 힘이 없어? 내 점점점이 뭐야? 나를 믿어! 가자! 지금이야!
내가 당기는 활은 활처럼 휘리. 비록 나이는 먹었으나 영웅이 되어보리라.
얘 지금 빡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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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선생님. 빡쳤어.